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이백오십사 회 중구의회 제이 차 정례회 의회운영위원회 제이 차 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위원 여러분, 연일 계속되는 의정활동의 노고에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당 위원회에서는 의회사무국 소관 이천이십삼 년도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예비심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위원님들의 적극적인 참여와 협조를 당부드리면서 의사일정에 따라 회의를 진행토록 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일 항 이천이십삼 년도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을 상정합니다. 먼저 의회사무국장으로부터 의회사무국 소관 예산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듣고 전문위원의 검토보고 후 심사토록 하겠습니다. 그럼 의회사무국장은 나오셔서 소관 예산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의회 사무국장 김재희입니다. 존경하는 김석환 의회 운영위원회 위원장님 그리고 위원님 여러분, 바쁘신 의정활동 중에도 의회 사무국에 대한 애정어린 관심과 배려에 깊은 감사를 드리면서 의회 사무국 소관 이천이십삼 년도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백사십칠 조 세출 예산 총괄 현황입니다. 의회 사무국 예산은 기정예산액 삼십일억 천육백칠십팔만 팔천 원보다 삼 점 팔팔 퍼센트가 감액된 이십구억 구천오백칠십팔만 팔천 원으로 기관 유지에 소요되는 최소한의 필수 경비를 제외한 예산안에 대하여 감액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백사십구 쪽 세출 예산 사업 명세서입니다. 먼저 지방의회 운영 지원 사업 중 직원 국제화 여비 천일백만 원을 감액 편성하고 통신직 공무원 신규 채용에 따른 대민활동비 추가 소요액 십오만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또한 운영수당 사백칠십오만 원과 의원 역량개발비 오백이십만 원을 감액 편성하였습니다. 다음은 행정운영경비 사업 중 일반직 보수 일억 천팔백칠십칠만 삼천 원을 감액하고 정책지원관 추가 채용에 따른 기타직 보수 천삼백이십사만 삼천 원과 직급 보조비 오백삼십삼만 원을 증액 편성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의회사무국 소관 이천이십삼 년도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렸습니다. 존경하는 김석환 의회운영위원장님, 그리고 위원님 여러분, 근본 추경 예산에 계상된 예산안은 완료사업에 대한 집행 잔액을 정리하고 예산 절감을 위하여 감액 편성하는 사항으로 원안대로 의결하여 주시길 당부드리며 이상 제안 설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주희 의회사무국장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전문위원의 검토보고가 있겠습니다. 전문위원 나오셔서 검토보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의회 운영위원회 전문위원 이민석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제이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검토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본 안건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칠일 중구청장으로부터 제출되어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일 당위원회 회부되었습니다. 의회 운영위원회 소관사항으로 예산 규모는 기정 예산액 대비 일억 이천일백만 원이 감액 편성된 이십구억 구천오백칠십팔만 팔천 원으로 주요 내용은 유인물로 가름 보고 드리고 검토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제이회 추가 경정 예산안은 금년도 마지막 정리 추경으로 정책지원관 신규 충원 인력에 따른 보수 및 수당을 증액하고 반납액, 반납액 대부분은 자체 시행교육 축소 및 인건비 잔, 집행 잔액에 따른 반납으로 예산 편성에 별다른 문제점은 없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상 검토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이민석 전문위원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의회사무국 예산안에 대한 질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질의하실 위원 계시면 질의하여 주시고 의회사무국장은 앉아서 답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질의하실 위원 계십니까? 안영진 의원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영진 의원입니다. 국장님, 여기 지금 조직 개편이나 의회 독립으로 인해서 어, 기본적인 그 추경만 올라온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맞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뭐 큰 사안은 없는 것 같은데 일단 의회 직원분들이 일단 의원님들과 같이 최선을 다해서 일할 수 있도록 국장님 좀 노력 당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들도 더 열심히 의원님들 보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
안영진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더 질의하실 위원 계십니까?
유수열 의원 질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 유수열 의원입니다. 어, 지금 그 본 예산서에는 빠져 있는 내용에 대해서 한 가지 질의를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본 의원은 이, 이번 이 차 추경 예산 편성을 통해 중구청 내 실과 행정동이 총 몇 개인가 혹시 아세요? 실장?
십칠 개동 아닙니까?
하고 다 해서 이제 실과 다 하니까는 마흔일곱 개의 부서가 나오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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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 마흔일곱 개 부서에 대한 행, 행정사무감사 경비 이공일 일반 운영비 중 공일 사무관리비랑 금량, 그러니까 사무관리비랑 이공이 국내여비 예산 편성 집행에 대해서 한번 조사를 해봤거든요.
네,
그래서 그 요번 추경에 그 두 항목 다 반액을, 그러니까 저기 감액을 추진한 부서가 열네 개가 있었고요.
네.
그리고 둘 중에 하나 항목을 감액한 부서가 스물네 개가 있었고요. 그리고 두 가-, 항목 다 감액을 편성하지 않은 그 부서가 아홉 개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 불행하게 우리 의회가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근데 그 사무관리비, 그다음에 국내 여비를 이번 예산에 담지 않았던 이유에 대해서 묻고 싶습니다.
네, 보통 이제 추경, 정리 추경에 들어가게 되면 보통 시월 기준으로 이제 앞으로 집행할 예산 금액과 잔액을 추계를 하게 되는데요. 어, 그것이 이제 예상은 그렇게 하지만 또, 어, 이 두 달여 동안에 혹시 이제 그 오랜 행정, 행정 경험상 예상치 못한 이제 집행이 또 필요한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지나치게 타이트하게 정리 추경을 하게 되면 또 잘못하다가 또, 어, 이 개월 동안에 다른 예상치 못한 이, 어, 어떤 집행 사유가 발생했을 때 그런 부분에 대한 어려움이 예상돼서 이제 가급적이면 경상비는 한 오백만 원 정도 이하의 금액 정도는 좀 여유, 여유를 남겨놓고 있거든요. 그런 차원에서 보다 보니까 그런 경상경비는 좀 감액을 하지 않았습니다.
예, 그러니까 금년도 우리 그 의회 사무국의 그 예산을 보면은 사무관리비로 사천오백육십칠만 육천 원이 편성이 됐었습니다. 그리고 국내 여비로는 천이백오십오만 팔천 원이 그 편성이 됐었고요.
네.
그러면은 국장님은 그 말씀하신 대로 시월 말 기준으로 해가지고 집행률이 얼마나 되나 확인을 하셨었나요?
네, 그 부분까지는 이제 세부적으로는 확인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게 조금 어폐가 있는 게 그 시월 말 현재로 하셨고 두 달이 남았으면서 어떤 상황이 발생하지 못해서 이제 오백만 원 정도면은 감액 편성을 안 하셨다고 그랬는데 지금 집행률을 얼마인가를 확인도 안 하시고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신 거잖아요. 그러면은 근데 월별로 집행 현황은 파악이 가능하시잖아요.
네, 그것은 제가 아직 자료는 제가 안 가지고 있지 않은데요. 그동안 이제 월별로는 얼마 정도 나갔는지는 파악할 수 있습니다.
제가 파악하기로는 아마 말씀하신 그 이상으로 지금 그 불용액이 지금 집행 잔액이 남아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어, 앞으로는 그 조금 더 적극적으로 예산 편성에 좀 참여해 주시고, 그다음에 지금 그 국, 우리나라 상황도 그렇고 전반적으로 긴축 재정을 추진한다고 하는데 조금 더 적극적으로 발을 맞춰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네.
의회가 좀 선도적인 역할을 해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 이상 질의 마치겠습니다.
유수열 의원 수고하셨습니다. 더 질의하실 의원 계십니까? 더 이상 질의하실 위원이 안 계시므로 의회사무국 소관 이천이십삼 년 제이 회 추가경정 예산안에 대한 예비심사를 마치겠습니다. 의회사무국장 및 관계공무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예산안에 대한 계수조정을 위해 잠시 정회코자 하는데 이의 있으십니까? 이의가 없으시므로 잠시 정회를 선포합니다.